안녕하세요. 옥과농협 영농상담사 이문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옥과농협 유튜브에서 최다 조회수를 보인 제초제편에 대해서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구독자분들과 소통한 의미로 댓글 읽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댓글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성률 님이 잘 봤습니다. 사과밭에 근사미를 하려고 합니다. 약효가 얼마나 가나요? 궁금합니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는데요. 근사미 같은 경우는 뿌리 이행형으로 천천히 이렇게 고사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걸리면은 완전히 이제 고사하게 됩니다. 시간을 좀 주시고 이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318 드림님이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예, 저도 <laughs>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11월 말에도 잔디에 클로바 등이 많은데 제초제를 뿌려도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뿌리는 시기는 언제가 좋은가요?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잔디의 클로바는 동계, 그러니까 2월 달에 저희 카소론 잎제라든가 동장군 잎제를 뿌려주시면은 잡초의 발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봄철에도 풀 관리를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안주현 님이 알리온 제초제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린다고 나왔습니다. 알리온 제초제는 이제 잡초가 발생하기 전에 이제 토양에다 뿌리는 건데요. 효과가 난방제 잡초에 이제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초 효과가 오래 지속되지만 단점이 이제 가격이 비싸다는 점, 그 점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삼재님이 농협과 영농상 지도사님 감사드려요. 귀촌 초년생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일단 저희 농협과 영농지도사님들이 이제 저희 농가분들 위해서 많이 고생을 하시고, 그리고 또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 하니까 항상 가까운 농협이나 이제 농약사나 이렇게 방문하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고 저희 이제 효과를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살충 살균제에 대해서도 소개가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제초제 했지만 살충 살균제에 대해서도 촬영을 곧 할 예정이니까 그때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권대일 님이 배추무에 영양제를 준다는 것이 바스타를 혼용하고 말았습니다. 전부 버려야 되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좀 안타까운 <laughs> 일인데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바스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비선택성 제초제라 맞으면 그 부분이 바로 이렇게 고사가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아쉽지만 좀 폐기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태권부인님이 영상 잘 봤습니다. 근데 밭 주위에 아카시아가 많아서 뿌리가 밭으로 번져서 뿌리에서 순이 계속 올라오는데 어떤 약을 사용하면 될까요? 아카시아가 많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 이제 경농에서 나오는 이제 하늘아래라는 제초제가 있습니다. 이 제초제를 그 이제 경엽 처리 옆에다가 이제 뿌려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하늘아래는 좀 많은 댓글들이 있었는데 쇠뜨기나 클로버, 그러니까 아카시아 이런 잡관목들을 죽이는데 좀 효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염두에 주시고 제초제를 이렇게 좀 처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강성학님이 역시 고사리밭에 쇠뜨기가 많이 있는데 MCPP를 해도 되냐고 물어보셨는데요. 일단 MCPP 같은 경우는 쇠뜨기에 되게 효과가 좋아요. 근데 단지 고사리밭에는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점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단팥빵님이 저희 그 땅두릅이나 고구마를 키우고 있는데 이제 그 강아지풀이나 띠풀, 뭐 피 같은 잡초가 많이 올라오신다고. 근데 이제 그 저희 두릅 같은 경우는 등록된 제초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화 억제제로 알라클로르의 입제의 그 라쏘 같은 이런 입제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거를 좀 뿌려주시면 발화 억제가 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도롱뇽님이 저희 고구마 밭고랑에 쓸 수 있는 제품 말씀하셨어요. 바랭이가 많이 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화본과 풀들은 뉴온사이드가 좋습니다. 뉴온사이드는 고구마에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뉴온사이드를 하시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용기님이 인터넷 구매 방법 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안타깝게도 농약 자체가 인터넷으로 판매가 금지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저희 가까운 농협이시나 농약사에 가셔가지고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하경님이 선택성 제초제를 뿌릴 때 비가 1, 2일 후에 와야 하나요? 비가 오면 씻겨 나가서 인체에 동물에 해가 안 되나요? 비가 오기 전에 조심해야죠. 인체나 동물에 뭐 해가 되는 제초제가 이전에는 솔솔이라든가 이런 그라목손이라든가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 제초제가 그 안전하기 때문에 크게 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호영님이 선생님 저는 산소에 갈대가 많이 나서 죽일 제초제가 없는 것 같아 고민이네요. 제초할 수 있는 약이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사실 갈대나 뭐 대나무나 마찬가지로 죽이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 갈대 같은 경우는 근사미 원액으로 손에다 장갑을 끼고 비벼주시는 게 좀 효과가 있습니다. 또 이게 원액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 마스크나 뭐 장갑, 안경 이런 거를 꼭 하시고 하셔서 그 피부에 닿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옥과농협 구독 구독.
네, 여기서 이제 저희가 오늘 주의할 점은 그 농약 제품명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설명을 해드린 부분이고, 그 농약들은 여러 가지들 종류의 농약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을 참고하셔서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렇게 해서 좀 댓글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 뭐 교육이라든지 저희 그런 그 방송에 있어서 저희가 많은 자료들을 많이 이렇게 찍지를 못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올해 2021년에는 뭐 살균제, 살충제라든가 작물, 뭐 고추, 기본적으로 고추라든가 벼농사에 대한 교육 동영상을 좀 찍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올 한 해도 저희 그 옥과농협 TV 구독과 좋아요 꼭 추천 부탁드리고요. 올 한 해도 저희 시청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옥과농협 TV 이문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